아, 조금만 더 이쁘면 딱 좋겠는데.
다 합치면 자동차 한 대가? 유스풀유만 알았다면. 이제 고민은 그만. 먹으면서 예뻐지세요. 유스풀유가 있잖아요. 나이를 먹으며 생기는 주름, 처지는 피부, 칙칙해지는 피부톤. 그런데 아직 바르기만 하신다고요? 이제 먹으면서 예뻐지자. 스킨케어의 혁신, 유스풀유. 간편하게 하루 2번 섭취로 점점 예뻐지는 내 모습. 토마토, 딸기, 석류 등의 과일 추출물과 천연 바이타민이 더해져 강력한 콜라겐을 형성한 유스풀유. 여러분의 피부 나이를 거꾸로 돌려드립니다. 눈가주름, 팔자주름은 물론 전신을 탄력 있게 피부 처짐을 개선시키고 피부를 더 맑고 깨끗하게 지방 제거로 얼굴까지 작아집니다. 시간을 되돌리는 유스풀유의 놀라운 효과. 간편하게 하루 2번 먹을수록 예뻐지는 유스풀유. 복용 2, 3주 후면 달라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워지고 싶다면 이제부턴 먹자! 유스풀유가 아름다운 변화를 선물해드립니다.